안녕하세요. 제가요 얼마 전에 녹두를 계란판 위에 키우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걸 보시고 구독자님이 어, 계란판 없이 그냥 하면 안 되나요? 해가지고 제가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녹두는 마트에 팔고 있습니다. 물에 담궈서 하루 동안 불려주는데요. 음, 하루 불려도 콩이 딱딱하면 하루 어, 조금 더 불리셔야 됩니다. 불린 콩을 채반에 건져서 물기를 빼줍니다. 어, 김치통에 요거는 식품 건조기 그거 안에 있는 거예요. 속 내용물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가재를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가재, 병원에서 파는 가재 있죠. 가재 손수건 하셔도 돼요. 깨끗한 수건 하셔도 되고요. 불린 콩을 골고루 펴줍니다. 물기는 밑에 자박하게 어, 채반이 잠길 정도만 부어줍니다. 그 이후로는 물을 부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잠깐 주목해 주세요. 제가요 하루가 지나서 열어보니까 하루 지났는데 벌써 삭이 오글오글 나오고 있어요. 애기 같죠? 근데 제가 뚜껑을 다 안 닫고 살짝 열어 놓았어요. 조금 이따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 생겼는지. 지금 오 일 후입니다. 오 일 후. 오 일 후니까 지금 빨개졌어요. 뚜껑을 열어놨더만. 끝이. 근데 양파망에 하니까 양파망이 잡아주어서 이래 뭐라, 뭐라 그러지, 풍성하게 이렇게 딱 붙어서 자라는데 양파망이 없으니까 칠랄레 팔랄레 <laughs> 거리면서 팔을 다 팔다리를 흔들고 다 자랐어요. <laughs> 보이시죠? 그래도 드시는 건 상관없어요. 좀 이따가 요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주유소 허수아비 같죠? <laughs> 뿌리도 엄청났네요, 바닥에.
뚜껑이 닫아 놓으니까 어, 뚜껑에 이슬이 맺혀 가지고 그 수분을 먹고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이웃님들이 뭐 썩지 않나요 이러는데 빨리 자라고 또 뚜껑이 완전히 방수가 돼서 밀폐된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꽃이 핀 것 같죠? 꼭. <laughs> 밑에 물도 거의 없어요. 지금 보시면 물도 거의 없는데 지금 자랐어요. 자랄 때까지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 맘대로 막 자랐습니다. <laughs> 제가 안 보는 사이에 빨리 자라야지 이러면서 엄청 자라버렸어요. 제가 이거 뽑으니까요, 이웃님이 머리채 잡아 <laughs> 뜯어 당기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살살 뽑아야겠어요. 저번에 녹두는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양파망에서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당겼더니 그런 재미있는 표현을 써주셔서 제가 한참 웃었습니다. <laughs> 녹두 다듬으실 때는요, 이제 뿌리를 들고 살살살 털면은 껍질이 잘 떨어져요. 그래도 다듬어 놓으니까 그런대로 괜찮죠? 칠랄레 팔랄레 해서 걱정했는데 다듬어 놓으니까 인물이 훤합니다. <laughs> 자, 좀 이따가 요리 한번 해볼게요. 소금을 조금 넣고 삶아줍니다. 소금은 아무 소금이나 넣으셔도 됩니다. 녹두를 넣고요. 한 삼 분 정도 뚜껑 열지 말고 꼭 닫아 놓고 삶으, 삶으시면 돼요. 이제 베란다에 대게 껍질 넣고 키운 파를 자릅니다. 엄청 잘 자라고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어요. 제 영상에 껍질 넣고 키우는 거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삶긴 녹두는요, 찬물에, 어, 뜨거운 기가 나갈 수 있도록 헹궈줍니다. 몇 번 헹구셔서 물에 조금 담가 놓으시면, 얼음물에 담가 놓으시면 더 탱글탱글해요. 조금만 담가 놓았다가, 이거 뭐 영양소가 빠져나가지 않아요 이러는데, 예전에 제가 티비에 봤는데 이렇게 해서 먹으, 먹으면 엄청 아삭아삭하니 다 먹을 때까지 질기지도 않고 막 숨도 잘 안 죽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연구를 했는데 이제 건더기에 훨씬 영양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국물은, 국물에는 그 영양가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건더기에 훨씬 영양가가 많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물기를 빼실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빼시면 빨리 빠집니다. 물기가. 뭉쳐 놓으시면 물기가 빨리 빠지지 않아요. 새싹마늘 키워서, 어, 그냥 마늘 두면 썩으니까 제가 한 것처럼 제 영상에 있는 그 새싹마늘 키우는 것처럼 항상 주방에 꼽아 놓으면 언제든지 뽑아서 이렇게 두드려서 쓰실 수, 쓰시면 굉장히 편해요. 새싹마늘이 엄청 몸에 좋다고 하죠. 새싹마늘 키우는 것도 제 영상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파 넣고요, 노란색 녹두 넣고요, 또 빨간색 뭐 색깔대로 이렇게 드시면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한 가지 색을 먹는 것보다. 우리 화초도 좋은 영양소 좋으니까 군인처럼 튼튼하게 자라죠. 사람도 좋은 거 먹으면 건강해질 것 같아요. 제가 화초 키우다 보니까 터득한 거예요. <laughs> 자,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 아무 소금이나 넣으셔도 돼요. 소금 없으면 간장 넣으셔도 되고요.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은 조선간장이나 뭐 일반 좋은 소금들 많죠. 죽염 이런 거 넣어서 드시면 돼요. 대신 맛이 좀 떨어져요. 저는 클 때 엄마가 계속 맛소금 다시다 이런 걸로 자꾸 해주, 해주셔가지고 그게 입에 익어가지고 길들여져 가지고 계속 맛소금 다시다 이런 게 맛있더라고요. 엄마 클 때 이제 그 입맛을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주부니까 해보니까. 그래서 참기름 조금 넣고요. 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근데 맛소금 이런 거 쓰면 맛은 또 배가 되죠. 근데 사실 또 맛없으니까 냉장고 넣어 놓으니까 잘 안 먹, 안 먹고 버리게 되더라고요. 자꾸 여기저기 굴러다니면서 결국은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채소는 건강하게 집어서 키우고 뭐 꼭 맛있는 거 드시려면은 또 맛소금 이런 것도 써, 한 번씩 쓰고 맛있게 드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 들어간 건 이제 소금, 참기름, 마늘, 깨 끝입니다. 저희 제부 보니까 이제 위암인데 엄청 식단에 신경 쓰고 친환경만 먹는데 제 동생이 계속 그것만 먹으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토할 것 같다면서 <laughs> 밖에 음식을 막 한 번씩 폭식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건강을 엄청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제부가 밖에 나오면 밖에 음식도 못 먹고 계속 앉아, 앉아 있더라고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른 사람들 다 맛있는 거 먹는데 먹지도 못하고, 그죠? 평소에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맛있겠죠? 뒤쪽에 설탕하고 소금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싱크대에 보통 설탕 소금 놓으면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그 방법은 이렇게 나무로 된 그 소재 있죠. 나무 젓가락이나 요지 같은 거 넣어 놓으면 굳지 않고 솔솔솔솔 잘 나와요. 꿀팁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